성도 여러분, 2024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아침을 맞이하셨습니까? 오늘 송년 예배 있는 것 기억하고 계시죠? 은퇴 권사회에서 맛있는 떡국도 준비해주고 계시고 또 목회팀과 당회원들이 직접 서빙도 할 예정입니다. 5시 예배고 6시 식사인데 여러분 늦게라도 꼭 오셔서 함께 이 애찬의 잔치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또 광고를 드리자면 내일 아침에는 새벽 예배가 없고 오후에 수요 예배도 없습니다. 송년 예배의 여운을 가지시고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라고요. 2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말라기 4장 1절부터 6절 구약성경 가장 끝부분에 있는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그날이 오면이라고 하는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상록수라고 하는 소설로 유명한 문학가 심훈이 쓴 시입니다. 일제강점기 때의 소설가이자 시인이었던 이 심훈이라고 하는 사람은 독립유공자이기도 하고요. 또 크리스천이기도 합니다. 18살 때 학생으로서 3.1운동에 참여했다가 학교에서 퇴학당하고 옥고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시를 쓰고 소설을 썼는데요. 그러던 중에 1930년에 그 유명한 그날이 오면이라고 하는 시를 씁니다. 제가 이 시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전문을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더덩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주기만 할 양이면 나는 밤하늘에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광복의 날을 기대하면서 심훈이 이 시를 썼습니다만 일제의 탄압으로 인해서 이 시를 발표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1935년에 기독교적인 사상으로 농촌 계몽운동을 하는 상록수라고 하는 소설을 유작으로 남긴 뒤에 이듬해 장티푸스로 35세의 나이로 요절하였습니다. 이 시를 듣고 있으면 그날에 대한 강렬한 열망과 함께 그날이 반드시 오고 말 것이다라는 강한 확신이 느껴집니다. 이 시 속에 나오는 그날은 광복의 그날이지만 심훈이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가 이 시에서 구약 성경의 여호와의 날에 대한 오마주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성경 속에서 여호와의 날이 이렇게 묘사가 되거든요. 요엘서 말씀을 보시면 제가 요엘서 3장 14절부터 16절 말씀 한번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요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삼각산이 일어나서 더동실 춤을 추고 한강물이 막 뒤집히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와 비슷한 표현들이 이 여호와의 날에 대한 요엘서 말씀 속에서도 똑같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이사야서에 나오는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사야서 2장 11절부터 19절까지 조금 깁니다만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모든 높은 산과 모든 솟아오른 작은 언덕과 모든 높은 망대와 모든 견고한 성벽과 다시스의 모든 배와 모든 아름다운 조각물에 임하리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사람들이 암혈과 토굴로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땅을 진동시키려고 일어나실 때에 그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할 것이라. 어떻습니까? 그 이미지가 유사하지 않습니까? 그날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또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말라기서에도 여호와의 날이 나오는데요. 1절부터 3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시문의 시에서도 보면 기뻐 뛰며 뒹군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같은 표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바로 이 날을 기대합니다. 여호와의 날은 두려움의 날입니다만 그것은 하나님 뜻을 행하지 않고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두려움의 날인 것이죠. 하나님을 성실히 믿고 따르기 위해 애썼던 사람들에게는 그날에 우상이 무너지고 교만한 자와 악인이 지푸라기처럼 불살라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날은 사실은요, 이미 왔습니다. 오늘 말씀 5절 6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지 않습니까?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이 다시 나타난 엘리야로부터 그 사실이 증명이 되는 것인데요. 이 5절 6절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가 올 때 그 전에 엘리야가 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7장에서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 깨달으니라. 마태복음 17장 10절부터 13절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엘리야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아합 왕으로 인해서 무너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세계를 바로잡다가 승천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죽지 않고 승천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다시 올 것이다라는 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왔습니다. 세례 요한의 모습으로 와서 그날이 왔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렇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통해서 그날은 이미 우리에게 왔고 또 재림의 때에 완전하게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엘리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날이 왔음을 외치는 자입니다. 설령 아무도 믿지 않아도 외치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직 악으로 가득 찬 것처럼 보여도, 우리의 삶에 아직 고난이 가득 찬 것처럼 보여도 공의로운 해가 이미 떠오르기 직전에 있다는 것을 알고 믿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자입니다. 저는 여기에 별명을 붙여봤습니다. 바로 미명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여러분, 미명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입니까? 해가 뜨기 직전에 아직은 어두우나 어슴푸레하게 날이 밝아올 무렵을 부르는 말입니다. 태양이 아직 숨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빛은 이미 하늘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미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해는 뜨고 있습니다. 그날은 왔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2024년의 마지막 날이고요. 내일은 2025년의 새해 첫날입니다. 안타깝게도 토론토 지역에는 비가 예보돼 있어서 이 새해 일출을 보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구름에 가려져 있더라도 해는 반드시 뜹니다. 2024년 마지막 날을 송년 예배와 함께 감사하면서 보내시고요. 공의로운 해를 맞이하시는 2025년 새해 첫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날을 바라보며 엘리야를 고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살펴보면서 이미 우리에게 찾아온 세례요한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역의 능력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아직 이 땅은 어둠 속에 젖어 있는 것 같지만, 아직 세상은 악에 쌓여 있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이 아직도 가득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눈은 이미 밝아져 오고 있는 하늘을 보고 있다는 것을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사람들에게 해는 지금 뜨고 있습니다. 그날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통치가 반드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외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명을 살아가는 자로서 그 해의 밝음을, 공의로운 그 해의 치유하는 광선을 세상을 향해 베풀 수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능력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2024년의 마지막 날과 내일 2025년 새해 첫날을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귀한 2024년 마지막 날과 새해 첫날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